포대기는 겉감 두 장과 안감 두 장씩 준비합니다. 천을 반으로 접은 상태에서 데칼코마니 형식으로 그려줍니다. 세로 사십 센티미터의 선을 그려준 뒤 위에서 이십 센티미터 가로선을 그려줍니다. 사십 센티미터의 이분의 일에 세로 이십 센티미터를 삼십이 센티미터 간격에 띄워 찍어줍니다. 가로 이십 센티미터의 끝점과 둥글게 연결해줍니다. 사십 센티미터의 아래 꼭지점에서부터 삼십이 센티미터의 이분의 일 지점과 간격 삼십이 센티미터의 이십 센티미터 내려온 점을 또다시 둥글게 연결하여 그림과 같은 모양을 그려줍니다. 가로 십구 센티미터 부근에 높이 삼십, 십삼, 폭 오 센티미터의 삼각형을 그려줍니다. 이 부분은 재봉하여 밑부분이 됩니다. 어깨끈은 두 장을 그려줍니다. 천의 반의 반을 접은 후 푸대기와 같은 방식으로 그려줍니다. 어깨끈은 세로 삼십이 센티미터를 그려준 뒤 아래에서 팔 점 오 센티미터 가로선을, 위에서 육 센티미터 가로선을 그려줍니다. 육 센티미터 가로선에서 팔 점 오 센티미터 가로선까지 그려주는데 이때 직선으로 내려오다 아래에서 살짝 구부려주며 팔 점 오 센티미터의 가로선과 연결해줍니다. 어깨끈 겉 부분을 맞대어 노란 선 부분을 박음질해 어깨끈을 연장해줍니다. 길어진 어깨끈 두 장을 또다시 겉 부분을 맞댄 후 박음질해줍니다. 어깨끈에 안정감을 주고 싶다면 스펀지나 천을 한 장 중간 부분에 넣어 박음질해줍니다. 포대기에서 다트를 넣어준 부분을 반으로 접어 서로 마주본 상태로 박음질 해줍니다. 동일한 방법으로 겉감과 안감 모두 다트 부분 박음질 해줍니다. 다트 박음질 후 안감과 겉감 겉끼리 맞대고 아랫부분을 박음질 해줍니다.
박음질이 끝난 포대기 부분을 안감과 겉감을 겉길이 맞대 포개어 하나로 만들어줍니다. 두 포대기를 맞춰 고정시켜줍니다. 윗부분을 제외한 옆부분을 박음질 해줍니다. 옆선 박음질을 함으로 안감과 겉감이 연결되었습니다. 박음질이 안 되어진 윗부분을 통해 뒤집어줍니다. 박음질이 안 되어진 윗부분은 어깨끈의 폭 길이와 같이 주름을 잡아 박음질 해줍니다. 어깨끈과 포대기 윗부분을 박음질에 연결해 줍니다.
이브. 내가 꺾어야 돼. 그 네모난 더 이거. 천천히 돌아. 이브. 이브.